자, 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, 김태훈입니다. 그 영상이 예, 김태훈의 뭔가 뭐 김태훈의 뭐 즐거운 핸드폰 게임 채널은 없게 됐습니다. 이제 게임 채널이 아니에요. 왜냐면 안 돼요. 렉이 너무 걸려서 그냥 노가다를 타도록 하겠습니다. 렉이 에바거든요 지금. 렉만 아니면 되는데 렉이 진짜 에바예요. 렉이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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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바라서 지금 어차피 여기서
모든 걸 돈으로 해결하는, 모든 걸 돈으로 해결하려는 지역.
어 일단은 일단 제 두 개 정도 사고요. 예, 저는 좋은 게 있음 사고요. 일단 업데이트 업데이트 업데이트가 한 시간 채 남지 않았습니다. 여러분 이번 주도 다시 고생하셨습니다. 업데이트도 아직 시작되진 않았지만 이번 주도 아주 고생 많으셨고요. 이번 주도 아주 즐거운 하루였습니다. 즐거운 주말. 즐거운 주말 보내요. 그럼 오늘도 이벤트만
여러분들 이벤트 할 때 돌아오겠습니다.
뭐지? 왜 뭐지? 뭐라는 거지? 캠프린츠 레드폭스. 난 돈이 없어. 일단은 이 허니서클이 지금
여러분들, 여러분들, 야, 방송 껐냐?
아니요, 안 껐는데요? 아직
여러분들, 여러분, 태훈이 당근으로 이만 오천 원 벌었다는 건 거짓입니다. 제가 이만 오천, 삼만 이천 원이네. 레전드네. 어케 지금, 어케 삼만 이천 원을 얻은 건지 항의 좀 하고 싶습니다.
나 시청자분들이 나 돈 버는 거 다 봤는데? 나 유튜브에 나 올렸는데 돈 버는 거? 여러분 그리고 여기서 업데이트가 다 끝나고 뭘 할 거거든요? 돈 확인해보세요. 지금 지금 여기 돈이 일억 일억거든요? 지금 여기서 뭐 실험용 하나 빼고는 팔지도 않을 거라서 선물 받지도 않을 겁니다. 선물을 만약에 받으면 죄책감이 들어서 또다시 해야 돼요. 또다시 하기 싫고요, 지금.
또 다시, 또 다시.
다시 하기 싫어. 난 다른 걸로 일억 찍기 해야 할 거임. 난 다음에 딸기로 일억 찍기. 일억 찍기 컨텐츠 할 거임. 하지만 나중 가면은 뭔 씨앗이 없을 수도 있겠지. 씨앗은 내 본계정의 힘을 빌려. 아니면 천만 원, 그래. 천만 원으로, 천만 원을 본계정에서 일단 줘. 그래서 뭐 그게 뜨면은 그거 사. 그거조차도 일단 겁나 힘들겠지.
그거가 그냥 짱 박혀 있어야 돼. 음, 여러분, 그러면 이벤트가 찾아오면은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이벤트맨, 이벤트가 오면은 다시 이벤트 리뷰. 빠빠요.